신세 화백님, 이근신 화백님, 김인화 화백님.
어? 금방 있었는데 어디 안 계시네.
아, 안 계십니까? 어, 박명인 미술평론가님, 그리고 기, 기타 사회단체 귀빈이십니다. 이분들은 앞에 직, 직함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사격연맹이시고, 아, 대한사격연맹이고 한국마사회 부총재이신 이양화 회장님. 아,
저쪽에
아, 양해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코사지를 조금 적게 준비를 해서 순서를 드리고 뒤에 마지막에 저희보다 생각, 저희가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이 오셔가지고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서 뒤에는 좀 못 드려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에 풍림, 풍인종합건설의 서삼석 회장님.
이 교수님 안 오셨나?
아, 그 다음에 어, 케이비에스 추석 가요무대 마지막을 장식한 자니 브라더스 가수님이십니다. 다음은 전주, 전주대 경영학 박사이신 신희영 교수님.
이리 오세요. 오세요. 그럼 여기 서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아, 두 분 다 이리 오세요. 뺑 돌아서야 되니까 거기 서 계시면 우리 회원이 설 자리가 없어요.
예.
이쪽으로 오세요.
다음은 사진작가협회 잠, 자문위원이신 정두원 작가님. 예, 다음 마지막으로 사진작가협회 초대작가이신 김생수 작가님.
네, 다음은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어, 앞에 계신 귀빈들뿐만 아니라 저희 회원들 여러분들 모두 둘러쓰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와서 다 잡으세요. 자, 이 회장님. 테이프 다 잡으세요.
전부 전원이 테이프 커팅하는 거니까 다 잡으세요. 네?
네, 모든 내 귀분들께서는
잡으세요.
테이프 커팅식 앞으로 다 나와 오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원이 다 하는 거니까 다 잡으세요.
어, 테이프 커팅은 손으로 그냥 자르시면 되는데요. 제가 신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끊어주시기 바랍니다. 준비 다 되셨죠? 자, 하나, 둘, 셋! 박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봉사 사람들은 좀 뭐라.
네.